최강욱 전 의원의 조희대와 다섯 돌격대에 대한 설명입니다. 들어보시.
저는 이 9명 중에서도 특히 그 두 분의 그 소수 의견에 대해서 반박하는 보충 의견을 낸 5명이 있었잖아요.
5명. 5명.
아, 그렇습니다.
그 5명을
네.
여기가 돌격대예요.
주목해서 봤습니다.
돌격대.
예, 예.
돌격이야.
예.
진짜 5명이 돌격대인데
예.
어.
이게 이제 말 같지 않은 소리를 거기다 써놔가지고 뭐 지연된 정의는 정의가 아니라는 무슨 개소리를 써놨는데,
거기에 사실 불법 재판의 증거를 많이 자백해놨더라고, 보충 의견에.
예. 그게 굉장히, 그러니까 이 판결문의 특징이 굉장히 수준이 낮은 아주 저열한 판결문이라는 데가 있는데 이 보충 의견을 쓴 5명이 독을 때려요.
음.
일단 서경환, 이숙연, 박영재, 신숙희, 마용주 이렇게 돼 있거든요.
음.
지금 이숙연 하나만 서울법대 내란과 출신이 아니에요. 그리고 4명은 다 서울법대 내란과고 서경환만 저보다 대학 선배고 나머지 3명 다 후배거든요.
어.
마용주, 박영재, 신숙희는 어떤 사람이냐면 조희대 참모 출신이에요. 그러니까 대법원장의 가장 신복이 누구냐면 법원 행정처장이 아니라 법원 행정처 차장이야.
어.
그래서 양승태 때도 법원행정처 차장 임종헌이 모든 걸 다 한 거예요.
어. 아.
왜 법원행정처 차장이 대법원장의 신복이냐? 굳은 일을 대법원장의 의중에 있는 굳은 일을 다 맡아서 하고 나중에 대법관 시켜주는 자리야 그게. 원래 옛날부터.
아. 아.
근데 그 박영재가 법원행정처 차장 출신이에요. 그 다음에 신숙희는 법원행정처의 실장 출신인데 여기다가 여성 몫으로 한 명씩을 둔 자리에 가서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신숙희 입장에서는 이 조희대가 은인이야, 은인. 자기를 출세시켜준 은인이에요. 마용주는 수석재판연구관 출신이에요.
네.
수석재판연구관이라는 건 뭐냐면 대법관들이 지금 봤다는 보고서의 최종 책임자가 수석재판연구관이에요.
음.
수석재판연구관 매일매일 대법원장한테 찾아가서 문안 드리고 보고 드리는 사람이야.
아.
그러니까 이 세 사람은, 그러니까 박영재가 주심인 것도 제가 보기엔 이유가 있어요. 그러니까 제일 믿을 만한 놈을 주심으로 박아놓고, 그리고 형식적인 주심이었잖아요.
어. 어.
얘는 기록부 보기 전에 전합으로 가버린 거잖아.
어. 그렇습니다. 네.
그렇게도 토를 안 달 사람을 해놓은 거야 지금. 이걸 만약에 주심을 이용구 대법관이나 오경민 시켜놨으면 절대 못합니다.
아. 그러면 뭐라 하지?
이거 전합에서.
아.
예.